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2023 경기도 어르신 문화즐김 페스티벌 함께 보실까요?
정말 어르신들이 이렇게 많이 갈고 닦은 재능과 끼를 좀 펼칠 수 있는 장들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올해 처음으로 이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도 정말 이 페스티벌을 좀 더 풍성하게 해서 그 현장에서 그런 갈고 닦았던 그런 내용들을 우리 어르신 모두가, 경기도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즐겁게 박수도 즐길 수 있고, 또 무대에 올라와서 한번 이렇게 펼칠 수도 있고, 또 전시에서 함께 자랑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정말 열심히 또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부스 다 도르셔서 함께 그동안 애쓰고 수고한 것도 격려도 해주시고 또 같이 즐기시고 또 돌아가셔서 내년도에 우리 지역은 어떤 걸 좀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도 같이 하는 정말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청 노인복지과장 한경수입니다. 즐김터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연초부터 경기복지재단에서 즐김터 지정하고 동아리 활동하고 그 이제 하반기에 저희가 작품 공모전이라든지 동아리 경연대회를 통해서 오늘까지 온 것 같습니다. 즐김터 사업하고 또 저희가 이제 유사한 게 시군의 이음터 사업이 있는데 다 어르신들이 문화즐김 사업을 하는 사업입니다. 저희가 내년에도 계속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경기도에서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일자리 사업, 오늘도 저기 왼편에 각 시니어 클럽이라든지 어떤 일자리 노인 생산품 코너가 있습니다. 중간중간 둘러보시고요. 또 각 지역에서도 그런 일자리 활동을 잘 하시면 건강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경기도에서도 앞으로 그 어르신들이 필요한 여러 가지 사업을 개발하고 모색해서 필요한 사업을 많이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경기도 어르신 문화즐김 사업 참여 어르신들의 다양한 문화 여가 활동과 소감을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묶어봤습니다. 어떤 분들이 나오실지요? 함께 영상으로 감상하시죠.
경기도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 경기도 어르신 문화즐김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31개 시군 어르신 즐김터 45개소를 선정하여 어르신들의 자발적인 문화여가 활동의 활성화를 위해 기관을 거점으로 지역 내 민간시설 및 유휴 공간을 발굴하여 어울림터 98개소, 프로그램 105개 등 확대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8년차를 맞이하는 어르신 동아리 경연대회 9988 톡톡쇼에서는 노래, 춤, 기악 등 어르신들이 실력과 열정을 펼칠 수 있도록 공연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재능 나눔 활동을 통해 문화즐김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참여하고 무대에도 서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발췌도 받고 자녀들에게도 할머니가 이런 데도 나간다 그러면 아우 대단합니다 우리 할머니 막 이러면서.
노후에 인생을 정말 아름답게 누릴 수 있는 그런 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르신들의 문화활동 및 여가 다양화를 위해 어르신 작품 공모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문예, 미술, 서예 문인화, 캘리그라피, 사진 등 다양한 작품을 선정하여 시상식 및 전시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어르신 문화즐김 홈페이지 내 온라인 전시관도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 보람도 있고 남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을 내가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도 있고.
누구나 도전해서 저와 같은 활력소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의 일상과 정책 등을 홍보하는 어르신 문화즐김 기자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직접 취재하고 기사를 작성하여 어르신들의 문화 및 여가 활동에 대한 소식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스스로의 삶의 활력을 높일 수 있는 자기만의 재능 이런 거를 개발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자. 아직 나는 청춘이다. 앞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런 긍지를 갖고 계속 활동하고 있어요.
어르신들을 위한 문화여가의 장 마련 및 노후생활 영위를 위해 경기도와 경기복지재단이 함께하겠습니다.
맞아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대회 나와서 우승하고 뭐 이런 것도 좋지만은 1년 내내 즐겁잖아요. 가서 친구들과 같이 노래 부르고 그죠, 그림 그리고 춤추고 이런 게 이어서 경기도 어르신 문화즐김 사업에 많은 도움을 주신 유공 도지사 표창 시상이 있겠습니다. 도지사 표창 시상은 경기도 노인복지과 한경수 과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표창장 양주시 회천노인복지관 신아령 귀하는 어르신 문화활동 참여 확대 및 여가 다양화를 통한 도내 어르신 문화 향유 기반 마련 및 행복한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3년 9월 14일 경기도지사 김동연 축하드립니다. 꽃다발도 받으시고요. 꽃다발. 네. 함께 사진 찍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표창장 동두천시 노인복지관 강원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 바라봐 주시고요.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표창장 화성시 동탄 치동천 종합사회복지관 정다정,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팬이 많네요. <laughs> 표창장 하면 상생종합사회복지관 박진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표창장 고양시 대화 노인종합복지관 김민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표창장 구리지역사회교육협의회 장향숙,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표창장 대한노인회 장안구 지회 이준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마일. 감사합니다. 예, 조심해서 내려가십시오. 자, 이제 개회식 마지막 순서 축하 공연 두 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팀, 자, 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어르신 동아리 경연대회 노래 분야에서 대상을 수상한 팀입니다. 멀리서 오셨어요. 포천시 노인복지관 소속 행복을 주는 합창단. 포천시 노인복지관 소속 행복을 주는 합창단은 어르신들이 음악을 통해서 소통하고 조화를 이루며 삶의 활력과 원동력을 만들어가기 위해 창단한 동아리입니다. 산 너머 남쪽 마을에 대한 그리움을 자연에 빗대어 표현한 곡이죠. 바로 남촌을 여러분께 선사해 드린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인사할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행복을 주는 합창단 남촌입니다. 자, 이제 축하 공연 두 번째 팀인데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2023년 어르신 동아리 경연대회 기악 분야에서 대상을 받은 수상팀입니다. 안성종합사회복지관 소속 노을빛 오카리나 축하 공연, 공연곡은요, Super Trooper 그리고 고향의 봄입니다.
이렇게 다채롭게 준비한 오늘 2024 경기도 어르신 문화즐김 페스티벌 한번 부스를 한번 쭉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자리를 어떻게 꾸미고 있는지 한번 쫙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싸다 싸. 예. 보기 좋습니다. 명품 골드 세트. 아이고, 여기 사진들이 있네요. 지금 짠 것도 있고. 우리 이사하고 그냥 좀 인사도 한번 하세요. 악수도 좀 하시고. 예. 다 너무 잘하시네. 너무 잘하죠. 너무 잘합니다. 예. 이렇게 또 준비를 했고, 또 흐토람 여주 도예공방에서는요, 여주 노인복지관에서, 이거 보십시오. 이게 우리 어르신들께서 또 직접 한 것도 있고, 여주는 또 도자기의 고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도자기들도 이렇게 쫙 있는데,
지금 하고 있고요. 저희가 참가 상품은 20명 정도 계신데요. 지금 이런 것들을 이제 판매하고 또 여기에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전자 체험.
판매도 하기도 하고 체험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도자기를 이용해서 저희는 도예 심리 상담사 자격증 바로 이용을 해서 이분들이 강사 활동을 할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리고요. 예, 치매하고 우울 예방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도자기를 이용해서, 도예를 이용해서.
도예가 이사님 치유도 다 됩니다. 예, 치유도 이렇게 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한번 우리 쭉, 어휴, 이렇게 함께 이렇게 가시네. 도자기가 참 이쁩니다. 그렇죠? 너무 이뻐요. 야, 이 빛도 그렇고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만든 것도 있고, 야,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이거 뭐, 야, 이렇게 피부 마사지도 이렇게 할 수 있는, 너무 좋네요. 예. 오.
그림 그리시는 거죠. 네. 네, 초벌된 도자에 그림을 그려서.
수원 광교 박물관에서도 나왔어요?
우리 어르신들 일자리 창출하는 거예요.
광교 노인복지관에서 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다음은 장입니다. 뭐 오늘 오전부터 해서 오늘 오후 하루 종일 멋진 축제가 펼쳐지는데요.
해설 시설을 갖추고 안전한 먹거리로 어머님들께서 생산하시고, 예, 저희들이 시원한 카페를 네 군데 운영하는데 그중에 시원한 카페에서 나오셨는데 거기에서도 판매가 되는 도넛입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바리스타 어르신들 표정 좀 한번 봐주세요.
야, 너무 밝으세요. 예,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뭐 구운 도넛, 방부제도 없죠.
아, 공방, 정당. 공방은?
여주대 홍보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좋죠? 노래 한 소절? 노래 한 소절?
둘, 하나, 둘, 춤으로 갈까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예, 오늘 멋진 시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여기가 있어요. 수원의 신경.
금방 여기서
여기서 아, 버섯부터 해서 우리 이사님 한번 만져보세요. 너무 이쁘다.
신을 수 있는 거예요?
야, 이거 신을 수도 있대요. 야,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버섯을 직접 신었어요. 야, 근데 이게 가격도 좋아하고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야,
제가
아니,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오늘 이 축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 수원 시민클럽에서 비록 멋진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